안녕하세요. 타로를 공부하면 실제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타로는 개인의 직관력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타로 카드를 통해 현재 상황을 해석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직관력을 키우게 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의사결정을 내릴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직관력이 강해지면 복잡한 상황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타로는 자기성찰의 도구로도 매우 유용합니다. 타로 카드를 사용하면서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감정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자기 이해를 높이고 자신이 가진 문제를 명확히 인식하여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인간관계 문제나 직장 내 갈등 상황에서 타로를 통해 본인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타로를 공부하면서 얻게 되는 또 다른 이점은 창의력 향상입니다. 타로 카드는 각기 다른 이미지와 상징을 담고 있어 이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창의적인 사고를 하게 됩니다. 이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창의적인 사고는 특히 예술가나 디자이너 혹은 창의적인 해결책을 필요로 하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타로는 타인과의 소통을 개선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타로 리딩을 통해 다른 사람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공감 능력이 향상됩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줄이고 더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타로 공부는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타로 카드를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재의 문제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얻게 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다른 정신건강관리법과도 비슷한 효과를 가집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 사회에서 타로는 정신적인 평화를 찾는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로는 생활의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이 됩니다. 타로 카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가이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로 선택, 중요한 인간관계의 결정, 혹은 개인적인 목표 설정 등 중요한 순간에 타로 카드를 통해 방향성을 찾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선택한 길을 확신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타로를 공부하는 것은 단순한 예언 도구를 넘어서서 개인의 직관력, 창의력, 자기 이해, 공감 능력, 스트레스 관리 능력 등을 향상시키는 다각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점들은 일상생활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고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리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타로를 통해 얻는 통찰력과 지혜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더 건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따라서 타로 공부는 실제 생활에서 매우 유익한 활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